안아줘. 흔들리는 나를 일으켜 어, 제발 이 거친 바람이 날 넘어뜨리려 해. 저기 우리 함께 눈물 짓던 그때 그 모습이 보여. 이제 눈이 부시던 날의 기억, 그래 그 순간 하나로 살 테니 우리 다시 한번 나를 안고 와, 제발 지친 나를 일으켜줘. 우리 사랑했었던 날들 아직 모든 것들이 꿈만 같아. 우리 다시 한번 나를 깨워줘. 와, 제발 지친 나를 일으켜줘. 다시 나의 손을 잡아줘. 이제 잡은 두 손을 다시 놓지 마. 제발. 어, 두 분 결혼 십일월 달 미리 축하드리고 제가 시간 되면 꼭 가서 직접 네, 축하 꼭 불러드리겠습니다. 여기 가사가 있는데 이 가사는 참 못 부르겠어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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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부르면 안 돼요, 이 가사는. 네. 시 다시 한번 나를 안고 와, 제발 지친 나를 일으켜줘. 우리 사랑했었던 날들 아직 모든 것들이 꿈만 같아. 우리 다시 한번 나를 깨워줘. 오, 제발 지친 나를 일으켜줘. 다시 나의 손을 잡아줘. 부디 다시 한번 나를 안아줘. 실례합니다. 한번 알아, 알아드릴까요? 부디 다시 한번 나를 안아줘. 감사합니다. 네.
네.
정말 진짜 이게 짜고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즉석에서.
아, 네.
네.
아우, 네. 아, 그 가사가, 네, 언젠가 네가 떠나는 날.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제가 얘기하면 안 돼.
네, 그, 그, 그 제가 안 했어요.
네, 네.
그 가사는.
네, 그래, 잘했어요.
네.
네. 우리 사진 한번 같이, 네, 셋이 한번 찍고 가세요.
네, 찍어볼까요?
핸드폰 있어요?
아, 네.
네. 핸드폰, 네. 네, 아유, 어우, 여자친구 사진, 어우, 여자친구구나. 얼프, 어플을 어마어마하게 쓰셨네요. 네. 네. 너무 이뻐요. 네. 사진, 사진 같이. 네. 같이, 같이. 아, 그래.
가운데.
네. 자. 아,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이렇게 커플인 줄 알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자, 하나, 둘, 셋. 여러분, 저, 여러분 배경으로도 같이. 네. 그렇죠. 여러분 배경. 또, 여기 있는 분들이, 네, 증인이시니까. 하나, 둘, 사랑의 하트. 하나, 둘, 셋. 넌, 하, 넌 하면 안 되지. 넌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지. 네. 그렇죠. 그렇지. 하나, 둘, 셋. 아유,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네, 미리 결혼, 네, 축하드리고, 네, 선물 하나씩 가져가세요. 네, 네.
한마디만 하실 수 있을까요, 그래도?
아, 한마디만, 네.
네, 네.
아까 별로 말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우선 어, 제 축가를 불러주신 서지안 가수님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 자리 심쿵 홀링 팬, 팬카페 스텝 여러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 만든 자리예요. 그래서 서지안 가수님도 잘 모르거든요. 근데 이렇게 좋은 자리 만들어줘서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아, 아, 이거는 서지안, 어, 팬이 아니라, 네, 그냥 들린 거예요.
아, 네. 아, 진짜 너무
들렸다가 이제 팬이 된 거잖아요.
네네. 불후의 명곡 보고 네, 팬이 됐습니다.
아, 그래, 멋있다, 멋있다. 핸드폰 있어요? 핸드폰 아까 있죠? 사인 하나 받고 가요, 여기, 우리. 서지안 씨에게. 핸드폰에, 어때요? 네, 핸드폰에. 어, 거기, 그 뒤에, 이 뒤 카바에다가 여기다 딱 받아요. 그래요. 보죠. 매직, 매직, 매직. 매직.
커버 되게 아까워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니야, 이, 그, 그죠.
<laughs> 되게 당황하시는데요?
네.
네.
아니에요. 네.
네.
어때요? 정말 팬 될 거야, 안 될 거예요?
좋아요.
영원한 팬 될 거야, 안 될 거예요?
아, 여기다 하라고요, 진짜?
영원한 팬 되겠습니다. 될 거예요? 네. 그러면은, 진짜 영원한 팬 될 거죠? 그러면 액정해.
이 정도는 해야 진짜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요. 아, 그래요. 우리 서지안 씨가 두 분의 제일 먼저, 네. 혹시 알아요? 진짜 십일월에 시간 맞으면 축가 직접 가서 불러주세요.
네, 직접 진짜 부르고 싶어요.
진짜로. 서지안 씨 가면 제가 사회자 구했어요? 안 구했어요?
안 구했습니다.
안 구했어요? 빨리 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사회자 다 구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지안이 가면 저 갑니다. 약속, 진짜로. 네. 서지안 마음을 클릭하세요.
오,
그러면 저 따라갑니다. 진짜로. 꼭이요. 네. 아시겠죠? 네. 제가 얼마나 결혼식 사회 잘 보냐면요. 어, 제가 결혼하신 분이 재혼할 때 저 불렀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이러면서 계셨어요. 꼭. 아시겠죠? 네. 다시 한번 두 분, 네, 축하 박수 한번 주세요. 고맙습니다. 자리해 주시고요. 네. 네, 아, 지안 군의 노래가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마력이 있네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가 너무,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처음에 여자친구가, 뭐야, 뭐 이렇게 왔다가, 딱 프로포즈하고 피아노 소녀 들리자마자 눈물을 갑자기.
그러니까요. 정말 깜짝 놀랐어요, 진짜.
네.
사전에 이게 얘기라도 들었으면은 깜짝 안 놀랄 텐데 진짜로 사전에 얘기 들은 적도 없고 정말 즉석해서 준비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잘 읽으셨네요.
네. 아, 여자친구가 너무나 행복하는 모습과 또 눈물 흘리는 모습. 네. 그래도 언더라인이 번지지 않는 거 보니까, 네. 워터프루프를 쓰셨구나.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우리 옆에 있는 커플이 너무 부러워하는 것 같은데, 커플 사귄 지 얼마 됐어요? 일 년 좀 넘었구나. 네. 결혼 생각하고 있나요? 네. 알겠습니다. 쿨하시네요. 네. 네. 아름다운 enjoy 항상 하겠습니다. 자, 그죠. 네. 저도 뭐 결혼을 지금 이제 저도 한 이제 칠 년 차, 네, 들었는데, 네. 네. 칠 년, 이제 결혼 이제 칠 년 됐거든요. 네. 어, 나중에 우리 결혼한 커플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결혼하기 전에 그 영화 꼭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마 그 강만 건너지 마오. 네. 네. 그래요. 네. 자, 이제 다음 이제 노래 또 불러주실 거잖아요. 네, 다음 노래는 네, 근데 우리 저 커플도 선물 하나 드리면 안 돼요?
그렇죠, 예.
이, 이 선물 많이 있으니까 커플 빨리 나와서 네, 그래요.
아, 뭘, 네.
네, 네, 한 분만 나와요. 네, 한 분만. 네, 아, 여자친구가 아, 제가 보니 여자친구가 팬인데 남자친구가 같이 온 것 같아요. 데이트하러. 네, 아, 네. 네네네, 원하는 거. 네, 큰 거 안, 그 정신 차리시고 앞에 큰 거를 가지고 야망이 가득하네요, 여자친구가. 네. 네. 하나만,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네? 네?
컵, 컵, 컵이에요.
컵. 네, 물 따라 먹는 컵. 네. 디퓨저, 디퓨저. 네, 그래요. 자, 어, 우리 잠깐만요. 여자친구 잠깐만요. 네. 자, 우리 서지안 오빠 팬. 네. 네, 오빠 어디가 그렇게 좋아요?
다 좋아요.
다 좋아요. 남자친구가 뒤에서 바라보고 있는데 원래 둘이 데이트하다가 남자친구 이제 어, 얘기해서 온 거야, 같이?
네? 아, 네네. 네. 찾아온 거예요, 좋아서.
서지안 오빠 어디가 그렇게 좋아요?
네? 어, 노래 잘 불러요.
남자친구는?
어,
알겠어요. <laughs> 그래요. 남자친구가 네, 뒤에서 너무 부러워하길래. 네. 자, 이제 어, 다음 노래는 어떤 노래 들으실 거예요?
어, Never Ending Story라는 곡인데요. 여러분 다 아시죠? 아시죠? 예, 부활 예, 불렀던 그런 곡인데 어, 약- 여러분들하고 예, 예, 끝나지 않는 이야기가 계속 되는 그런 의미에서 제가 준비했어요.
음.
Never Ending Story.
어, 말 잘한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네, 여러분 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핸드폰 네, 후레쉬 키시고 키시고 말거 마세요.
아, 후레쉬 켜도 돼요.
네. 한 여, 여섯 명.
예. 아까 분위기 좋더라고요, 진짜.
네, 좋더라고요. 여러분, 어, 감독님, 조, 조명 완전 어둡게 하고 우리 다 같이 우리 어, 별을 좀 만들어 주실까요? 우리 서지안을 위해서 별을. 네. 자, 어, 좋아요. 네. 별을, 어.